이번 시간에는 스터디 캐드캠에 있는 과제인데요. 천육십 번 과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면은 다음같이 드라이버인데요. 이 모양대로 어, 크게 어려운 점은 없는 것 같습니다. 한번 모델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델링 되어 있는 도면은 다음과 같고요. 이렇게 생겼고요. 그 다음에 도면도 제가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나중에 체적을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전체 길이가 백칠십오니까요. 백칠십오에 맞춰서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로 만들기를 하시고요. 스탠다드가, 어, 아이피티 들어갑니다. 자, 다음과 같이 이 도면은 정면도에다 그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정면도에다가 도면을 그릴 거고요. 자, 선 그리기로 해서요. 백칠십오였으니까 전체 길이 백칠십오 밀리미터를 기준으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선은 나중에, 어, 제가, 어, 중심선으로 해서요. 음, 치수를 놓도록 하겠고요. 자, 그럼 선 그리기로 해서 다음과 같이 이쪽은 이십오 파이니까요. 이십오 파이 정도 되는 반 크기 하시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그리신 다음에 모양대로 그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그리셨다가, 자, 이렇게 가다가 여기 올라가다가 내려가다가 이렇게 된 모양입니다. 자, 그러면 치수를 놓도록 할 건데요. 치수를 맞춰서 이십오 파이니까요. 치수를 해서 요 파이는 이십오 파이고요. 자, 그 다음에 원, 어, 원이 하나 있으니까요. 제가 원을 임의의 위치대로 하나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알 십이니까 이십 파이겠네요. 자, 여기까지 위치를 하기 전에 요 위치가 팔십이니까요. 필렛을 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필렛은 알이 육 점 오고요. 그다음에 치수 기입해서 여기 중심에서부터 요 중심까지 팔십입니다. 팔십이고요. 자, 그럼 길이 좀 길어지겠죠. 자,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치수는 이 단면의 모양대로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육 파이니까, 어, 치수 기입해서 이쪽 파이는 육 파이고요. 그 다음에 구 점 오 파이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구 점 오 파이고요. 자, 육, 자, 육 파이하고 구 점 오 파이인데요. 자, 이 위치는 이 위치랑 같기 때문에 동일한 선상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꼭지점이 안 잡히니까요. 음, 수평해서요. 요 점하고 요 점은 수평하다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쪽 치수도 육 파이가 되겠죠?
파이죠? 네, 했고요. 자, 그 다음에 길이 치수가 십이 밀리미터니까요. 자, 요 선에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십이 밀리미터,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이십 밀리미터고요. 그 다음에 끝에까지 사십일 밀리미터가 되겠습니다. 까지 사십일입니다. 자, 도면을 좀, 어, 도면을 잘 볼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그러면 여긴 팔십이고요. 그 다음에 중심 맞추기 위해서, 어, 파이가 삼십이 파이가 되어 있네요. 치수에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삼십이 파이고요. 그 다음에 필요 없는 선들을 끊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자르기 위해서요. 위에 필요 없고 여기가 필요 없습니다. 필렛이 일 점 오가 들어가 있으니까요. 못깎기에서 알이 일 점 오. 그래서 요선하고 요선 넣어주시고요. 요선하고 요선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일 점 오가 들어가 있죠. 알이. 자, 그 다음에 한 개의 치수가 필요하다고 돼 있죠. 자, 어딘가 봤더니 이쪽 치수는 동일선상에 있다라고 해주셔야겠네요. 요거하고 요거는 동일선상. 자, 동일선상이 돼, 맞, 맞고요. 뭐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움직이고 있냐면, 어, 자, 여기가 움직인다는 얘기는, 잠시만요. 자, 여기 삼십이 파이가 되어 있고요. 십 파이, 삼십이 파이. 그 다음에 요 R 값이 빠져 있네요, 지금. 네. 요 R 값이 R이 십입니다. 승인해 주시고요. 또 들어가 있고, 이 들어가 있다는 얘기인데, 치수가 십 파이가 들어가 있고요. R이 일 점 오, 일 점 오 돼 있고요. 이 선이 올라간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치수로 이쪽 파이는 이십오 파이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 이십오 파이 같은 선상에 있기 때문에 이십오 파이. 자, 완전 구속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과 같이 스케치가 마무리 됐고요. 음, 전체적으로 스케치가 더 필요한 데가 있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R이 일 점 오가 여기도 있네요. 알 일 점 오, 못깎기 알 일 점 오, 요 부분도 놓친 것 같습니다. 자, 완전 구속됐으니까 스케치 마무리 해주시고요. 자, 여기선 회전이겠죠? 이 물체의 회전, 그래서 회전해 주시고요. 자, 그럼 회전이 끝났으니까 자, 스케치 한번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오 파이, 십 파이, 팔십 밀리미터 돼 있고요. 백칠십오. 네, 맞습니다. 스케치 마무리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아, 두 번째인데요. 이 부분이 여기 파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요, 요 부분을 보시고 하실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우측면도에다 그리면 되겠죠? 우측면도 에프 칠 해서요. 바닥을 보도록 하고요. 자, 여기는 파이 삼십사 파이가 들어가 있네요. 파이 삼십사 파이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요 끝점에서 알이 육이네요. 육이니까 십이 파이겠네요. 자, 그럼 두 선이 어, 수평이라는 조건을 갖도록 해주시고요. 자, 스케치 마무리 해주시고요. 자, 이 부분이 스케치가 자, 삼십사 파이에 십이 파이가 됐는데 모양이 파진 부분이 이 부분이 파지겠네요. 이 부분. 그죠? 네, 스케치 마무리 해주시고요. 자, 그러면 제가 돌출을 해서 이 부분의 돌출을 쭉 한번 빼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에 대해서 이건 차지법으로 뺄 거고요. 그럼 다음과 같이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럼 이 부분이 몇 개가 필요하냐면요. 여섯 개가 필요하니까 array 하도록 하겠습니다. 돌출된 부분, 그 다음에 회전축은 X축이겠네요. 하고 수량은 여섯 개 확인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모양이 거의 완성이 됐는데요. 마지막 부분을 하기 위해서 이번에는 이쪽 부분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을 그려야 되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보면 평면도에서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평면도에서 스케치 해 주시고요. 자, 에프 칠 눌러주시면 다음과 같이 단면이 보일 거고요. 이 단면에서 형상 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하고 이 부분까지 투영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선이 지금 어디, 아, 한번 더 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여기 부분 해주시고요. 그다음에 선으로 갔고요. 자, 요 끝선에서부터 여기까지 내려간 선이거든요. 자, 여기 끝선에서부터 여기까지 내려간 선. 자, 여기 두 부분에 대한 치수가 각도를 넣어주시면 돼요. 여기에 대한 각도가 칠 점 일오 도, 칠 점 일오 도 이렇게 해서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두 개의 길이는 어, 같다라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길이의 길이는 평행 구속 조건이 아니고요.
동일하다. 이거하고 이거는 동일하다 돼 있고요. 자, 그럼 완전 구속이 됐죠. 요 치수는 아마 이 밀리미터 근방에 나올 겁니다. 이 점 공공일이니까 여기 이 밀리미터하고 일치하고 있고요. 자, 스케치 마무리를 해주시고요. 자, 여기서 쉐딩을, 어, wireframe 보면요, 다음과 같이 이렇게 단면이 보일 겁니다. 그러면 요 단면과 요 단면 해서, 어, 좌우로 뺄 거고요. 좌우로 해서 차집합으로 해서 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빠졌죠. 자, 그럼 여기서 모서리를 음영 처리해 주시고요. 자, 그럼 우리가 이제 색상을 한번 입히는 방법을 한번 해볼 건데요. 자, 이 전체를 한번, 어, 입히기 위해서는 기본값에서 제가, 어, 어떤 걸로 할 거냐면요. 박, 박편 파란색으로 한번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요 부분, 요 부분은 다른, 어, 강철 연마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철 연마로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빨간 부분이 있기 때문에 자, 여기 컨트롤 키 누르시고요. 각각의 면을 잡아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에프 사로 돌리시고 또 다시 컨트롤 누르시고 요 면을 잡아주시고요. 에프 사 돌리시고 또 다시 컨트롤 키 잡고 해주시고요. 에프 사로 돌리시고요. 아직 한 군데만 안 잡혔죠? 여기하고 여기 에프 사 돌려보시고요. 마지막으로 여기하고 여기가 됐습니다. 자, 그럼 요거는 빨간 거니까요. 음, 빨간색 해서 빨간색을 두도록 했습니다. 자, 도면과 같이, 어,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모델링은 끝났는데요. 다음과 같이, 어, 우리가 드라이버를 한번 모델링 해봤는데요. 나중에 여러분들이 부품을 갖고요. 여기서 iProperty, 물리적 성질, 매우 높음에서 업데이트해서 사이칠오이에서 여기 하고 한번 비교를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칠오일 요 정도의 체적이 나온다고 되어 있으니까요. 여러분도 한번 그려봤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으로써, 어, 스터디 캐드캠에 있는 과제 천육십 번 모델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했습니다.